모두가 산타가 되는 행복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며칠 전 아주 커다랗고 싱싱한 크리스마스 트리가 윌로비 씨 집에 도착했어요. 그렇게 큰 나무는 윌로비 씨도 처음 봤어요. 윌로비 씨는 굉장히 멋지다며 소리치며 좋아했어요. 그런데 나무 꼭대기가 천장에 다 꺾여버렸어요. 윌로비 씨는 백스터 집사를 불러서 나무 꼭대기를 당장 자르라고 했어요. 윌로비 씨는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밀 수 있다며 활짝 웃었어요. 백스터 집사는 나무 꼭대기를 은쟁반에 담아 기쁜 마음으로 이 층으로 올라갔어요. 백스터 집사는 이 층에서 일하는 애들레이드 양에게 나무 꼭대기를 선물했어요. 애들레이드 양은 설레이는 마음으로 나무 꼭대기를 탁자 위에 놓았지만 나무가 커서 실망했지요. 하지만 애들레이드 양은 콧노래를 부르면서 나무 꼭대기를 댕강 자르고는 뒷마당에 버렸어요. 정원사 팀 아저씨가 지나가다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보았어요. 팀 아저씨는 버려진 나무를 그냥 지나칠 사람이 아니었어요. 팀 아저씨는 신나게 집으로 갔어요. 아내가 뭐라고 할지 기대됐어요. 나무 꼭대기를 본 팀 아저씨 아내는 예쁘다며 기뻐했어요. 하지만 집은 너무 작고 나무는 너무 커요. 팀 아저씨 아내는 아저씨가 말릴 틈도 없이 꼭대기를 싹둑 잘랐어요. 아빠 곰이 지나가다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보았어요. 아빠 곰은 곧 크리스마스니 잘 됐다며 집으로 가져갔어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정말 멋졌어요. 하지만 아기 곰은 별을 달지 못한다며 아쉬워했어요. 엄마 곰은 설레설레 고개를 젓더니 나무 꼭대기를 싹둑 잘랐어요. 나무 꼭대기에 별을 달고 나서 곰 가족은 즐겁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기로 했어요.
곰네 집 앞 지나가던 아빠 여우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보았어요. 아빠 여우는 잠시 고민하더니 나무 꼭대기를 자루에 담아서 불이 나게 집으로 갔어요. 식구들에게 얼른 보여주고 싶었어요. 엄마 여우는 맛있는 고기 파이보다 더 좋다며 소리쳤어요. 그렇지만 선물은 크고 집은 작았어요. 엄마 여우는 걱정하지 말라면서 나무 꼭대기를 싹둑 잘라서 버렸어요. 지나가던 아빠 토끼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보았어요. 아빠 토끼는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빠 토끼는 기쁜 마음으로 법석을 떨면서 집에 왔어요. 토끼 가족은 아빠 토끼가 가져온 나무 꼭대기를 보고 모두 기뻐했어요. 아빠 토끼는 싹싹 당근을 깎아 뚝딱 받침대를 만들고는 벽난로 위에 올려놓기로 했어요. 하지만 나무 꼭대기는 크고 집은 작았어요. 아기 토끼들은 실망해버렸어요. 엄마 토끼는 문제없다며 나무 꼭대기를 당근처럼 싹둑 잘라버렸어요.